여러분, 스칼렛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더 활기차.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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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Oh my God. 어머, 어머, 저 자주 태어나요. 뽀뽀하면 자주. 어, 죄송합니다. 불편하게 들어서 죄송합니다. 사과합시다. 시작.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자, 오늘은 잔발.
짬발.
좋았어요. 마음이 턱 잔발입니다. 잔발 백 개를 한 세트예요. 백을 셀 때까지 계속하는 겁니다. 이해 가셨습니까? 자, 저는 어, 전 우리 서로 같이 잔발을 다른 잔발로 해볼게요.
네네네.
자, 집에서 매트 까시고 여러분 너무 콩콩콩 거리지 마세요.
잔발 준비.
아래 아파트에서는 층간소음으로 큰일 나죠. 살짝씩 뜁니다. 준비! 준비됐습니까?
네.
봐봐. 아, 준비됐습니다. 준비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녕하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빨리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다시 볼까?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현민아, 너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것도 있어.
안 돼!
그래서 싫어?
안 돼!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래서 이게 재미 쉬워. 아홉, 열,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 한 다음에도 바로 쉬면 안 돼요. 나오면 되죠. 자, 에너지. 둘, 셋, 넷.
난 에너지 그렇게 충전 안 해.
충전하시면 엉덩이 커져요. 아, 또 여러, 여러분들 엉덩이 커지다 바로 일어나죠. 누구나. 참, 여자들이란 엉덩이가 예뻐야지 크기만 하면 안 되죠. 자, 사방 넓이. 돌아, 이쪽 돼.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 아, 죄송합니다. 이쪽 오시죠. 너무 오버하신 거 아니에요? 병원으로 가세요. 병원 가겠습니다. 자, 오. 다시 한번 잔발뛰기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러분 즐거운 마음으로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번 이렇게 하면 진짜 쉽다니까? 둘, 셋, 넷, 다섯, 쉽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안녕하세요. 셋, 다섯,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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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아, 저 점점 세지네요. 아, 일곱, 여덟, 아홉, 여덟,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둘, 셋, 넷, 자, 팔, 여덟, 아홉, 열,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시 먹고.
여러분, 두 세트를 이렇게 힘듭니다. 여러분, 앞으로 가볼까요? 여러분, 자, 다리 털면서 쉬지 마세요. 다리 털면서, 다리 털면서 하세요. 자, 털면서 예쁜 얼굴로. 여러분, 잔발뛰기, 잔발뛰기 힘드네요. 그쵸? 요 세트를 세 세트 정도 하세요. 저희 시간상 자르는 거예요. 고맙습니다. 두 번만 해주셔서. 여러분, 이 영상 끝나고 또 한 번 할 거예요. 그죠?
음.
음, 네, 한다고 합니다. 즐겁게 집에서 운동하는 거 good good good. 아이와 함께 같이 운동해 보시 와요.
안녕.
안녕.